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처갓집의 그 닭강정입니다. 닭강정 먹을게요. 뭐야, 붙었냐? 괜찮긴 하다. 가격은 콜라 큰 거에서 18,000원. 뭐 된장 이거 떨어질까봐. <clears throat> 만능형님 요즘 운동하세요. 너무 열심히 운동해가지고요. 너무 힘드네요. 닭강정이 어차피 이게 순살로 한 거예요. 당연히 뼈 있는 치킨들이 맛은 더 있어요. 냉장이기 때문에. 근데 가끔씩 되게 그냥 편하게 좀 순살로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. 멕시칸 닭강정이랑 비교하면은 지점차가 커서 그렇지 보통은 이제 평균적인 멕시칸이 좋긴 해요. 근데 여기 멕시칸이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많이 하죠. 운동. 숨쉬기 운동, 배변 운동, 턱 운동, 이것저것 진짜 운동을 하루 종일 합니다. 지금 너무 힘들어.
손가락 운동도 하고 가끔 발가락 운동도 하는데, 그 발가락으로 이제 선풍기 누워가지고 발가락을 꼬아가지고 선풍기를 딱 끌려고 하면 그때 막 쥐가 나가지고 죽을 뻔한 적도 있고, 너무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힘들더라고. 뭐죠? 플래시님 어서 오시고요. 가끔씩 이런 거 먹을만 해요. 편하니까. 띠용띠용님 어서 오시고요. 여러분들, 자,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좀 눌러주십시오. 먹벤져스 합방 안 해요 했잖아요. 아니, 서울 가서 합방하고 왔는데 합방을 안 해요 물어보면은 저보고 뭐 어떡하라는 겁니까? 음? 내가 서울 올라간 이유가 그건데, 민호 형님 그 집들이 겸 해가지고 올라가서 계속 합방밖에 안 했는데 뭔 계속 합방 얘기를 언제 하냐 이래 물어보시면 제가 어떡합니까? 스팀 게임이 뭐예요? 스팀 게임이 뭡니까? 아, 또 또라이님 또 10개로 팽가입 감사합니다.
네, 또라이님 감사합니다. 합방이고 뭐고 간에 터지는 게 없습니다. 처갓집 양념이 맛있어요? 닭강정이 맛있어요? 뼈해서 닭강정으로 하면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슈프림은 너무 새콤한 것 같아요. 아, 하늘님 오랜만에 오셨네요. 하늘님 또 100개 선물을. 아, 또 하늘님 또 달달하게 100개를 찐끝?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오랜만에 본다. 그래. 아, 인사성 조아님 또 10개로 팬가입 또 감사합니다. 요즘에 근데 솔직히 위가 많이 줄었나봐요. 그 돈가스 다 먹은 것도 내가 봐도 신기해. 위가 이렇게 벌써 배가 불러요. 위가 이렇게 줄었는데 어떻게 먹었는지 모르겠네. 진짜 깡으로 건성으로 먹은 것 같아요. 형님, 아프리카tv 좀 배우고 싶은데 좀 배울 수 있나요? 아프리카TV를 배울 만한 게 있나요? 그냥 캠 하나 사시고, 마이크 하나 사시고, 컴퓨터 있고 방송하시면 돼요. 저한테 배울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평소에 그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평소에 밥을 안 먹어요.
근데 거기 밥은 인간적으로 너무 많아. 그리고 돈가스가 굵은데 이게 좀 고기가 좀 질겨요. 썰어지지도 않아. 안 할 겁니다. 그거를 하려면 위를 늘려야 돼요. 위를 늘리면 예전에 제 전성기 때 같으면 기록컷이 나오겠는데 지금은 도중에 먹으면서 속도가 왜 줄었냐. 위가 차니까 토할 것 같더라고. 그 속도 조절하게 가면서 먹으니까 힘들더라고. 대패 삼겹살 안 먹어요. 대패 삼겹살도 저번에 너무 많이 먹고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대패 삼겹살을 먹지 않아요. 아니 단순히 미용하고 컷하고 온 건데 무슨 꾸미긴 뭘 꾸며요. 형님 일본 가셔서 먹방 한번 하시죠. 일본 가려면 이게 필요한데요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해산물 종류. 요즘 많이 안 먹으니까 당연히 위는 줄었죠. 그리고 일본 가는데 얼마 안 든다는데 항공료만 얼마 안 들겠죠. 그리고 뭐 거기 가면 뭐 항공료에다가 뭐 어? 숙박에다가 먹는 거에다가 이것저것 하면은 여행 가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깨져요.
방송 때문에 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아무튼 저 그리고 외국 나가는 거 안 좋아해요. 비행기 타는 것도 좁아가지고 안 좋아하고. 양이 근데 많네 이거. 무슨? 핑크색 잘 어울리게 생겼네요. 핑크색요? 외국에서는 근데 핑크 입고 다니면 뭐 게이라고 생각한다면서요. 먹방이 쉬운 게 아니죠. 몸도 몸이고 돈도 돈이고. 그리고 요즘에 먹방 쪽이 좀 많이 죽었잖아요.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방송도 많이 없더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. 왜냐? 다른 장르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그냥 뭐 다른 거 하시다가 먹방 해도 시청자 엄청나게 나오니까 먹방만 뭐 하시는 분들은 어, 별로죠. 손해보는 날이 많아요. 그렇죠 뭐. 닭강정은 매콤하고 좀 괜찮아요. 근데 여기 쓰는 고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는 것 같죠. 그러니까 이 양념에다가 뼈 있는 걸로 이렇게 닭강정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부모님한테 도움 받으세요? 아니요? 부모님한테는 저 몇 살이냐? 10대 그 이후로 뭐 받아본 적이 없어요.
순살요. 뷰티풀 통안이 또 풍선 10개 감사하고요.